박지현 첫 단독 콘서트에서 터진 엠씨 붐의 충격 선언. 서울 올림픽공원 뒤흔든 감동의 무대. 이건 진짜 레전드다. 형, 여기서 춤춰줘요. 그 한마디가 만든 폭발의 순간 엠씨 붐. 박지현 콘서트에서 감동 폭발. 삼 개월 전만 해도 불가능처럼 보였던 일이 실현되었다. 가수 박지현. 트로트계의 신흥 강자에서 이제는 무대를 지배하는 단독 콘서트형 아티스트로 진화하며 자신의 첫 단독 콘서트를 만석의 함성 속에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순간을 더욱 뜨겁게 만든 한 인물이 있었다. 그는 바로 대한민국 방송계의 마에스트로 엠씨 붐. 충격과 전율의 등장. 형, 이건 아무도 몰라야 돼요. 콘서트 중반, 분위기가 절정에 치닫는 가운데 무대 뒤편 대형 스크린이 꺼지더니 도리어 무대 위 조명이 쏟아졌고 한 남자가 무대 중앙으로 뛰어나왔다. 그 순간 박지현 팬덤 엔도르핀 수천 명의 함성이 폭발했다. 놀랍게도 그 인물은 엠씨 붐. 그리고 그는 박지현과 함께 즉흥적인 댄스 퍼포먼스를 펼치기 시작했다. 박지현이 선창하자 붐은 따라 불렀고 박지현이 박자를 바꾸면 붐은 춤을 바꿨다. 그들의 퍼포먼스는 마치 오래된 형제처럼 완벽하게 맞아 떨어졌고 관객들은 무대 아래서 기립 박수와 함성으로 화답했다. 엠씨 붐의 깜짝 발언. 이 무대는 내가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이다. 공연이 끝난 후 엠씨 붐은 마이크를 들고 울컥한 표정으로 말했다. 사실 지현이가 저를 초대한 순간 너무 놀랐어요. 저한테 형, 첫 단독 콘서트인데 무조건 같이 해줘야 돼요 라고 하는데 솔직히 감동받았습니다. 관객들의 에너지, 팬들의 열정, 그리고 지현이의 무대는 이건 내 인생 무대 중 단연 최고였습니다. 이 발언은 공연 다음 날 각종 포털과 에스엔에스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장악했고 붐과 박지현의 영상 클립은 업로드 한 시간 만에 조회수 오십만 회를 돌파하며 순식간에 전설의 듀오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네티즌 반응, 이 우정 진짜다. 연예계 최고의 찐케미, 커뮤니티 반응도 폭발적이었다. 붐이랑 박지현 케미 무슨 일이야? 둘이 유닛 하나 만들자. 이건 진짜 우정이다. 형제보다 더 형제 같아. 이 무대는 나중에 전설로 남을 듯. 눈물나게 웃기고 또 감동적이야. 특히 붐이 깜짝 등장 후 이어진 그 사람과 모든 날 모든 순간 위 이중창은 관객들 사이에서 무대 전체가 마치 드라마의 엔딩씬 같았다는 평을 받았다.
박지현은 감정의 설계자, 붐은 에너지의 촉매제. 공연예술 전문평론가 김소연 교수는 이번 무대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박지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감정을 설계하고 무대를 드라마처럼 구성할 줄 아는 정서지휘자다. 그 안에 엠씨 붐이라는 에너지 촉매제가 들어오면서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회를 넘어 하나의 예술적 감정 서사극으로 재탄생했다. 이건 박지현이라는 사람 자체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다. 박지현의 팬덤 엔도르핀은 공연 이후 전례 없는 반응을 보였다. 이 사람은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야. 사람과의 인연을 너무 소중히 여겨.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빛나게 해주는 존재. 붐을 무대로 초대한 그 결정 하나로 박지현의 인간적 매력을 모두가 느꼈을 것. 그저 화려한 무대가 아니었다. 진심과 감동이 만든 한 편의 서사시. 박지현의 첫 단독 콘서트는 누군가에게는 그저 트로트 가수의 도전일지 모른다. 하지만 그날 무대 위에는 단지 노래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노래, 그리고 진심으로 연결된 관계의 힘이 존재했다. 그리고 그 모든 중심에는 관객을 울리고 친구를 웃게 하고 무대를 사랑으로 채우는 남자 박지현이 있었다.